안녕하세요. 파머정입니다. 어, 오늘도 아침 일찍 나와서 지금 이제 일할 준비를 하고 있고요. 이미 저쪽에 방제를 한번 하고 왔어요. 어, 이거는 네, 지금 건고추 말린 것들인데, 네, 이제 저쪽에 방제를 한 거를 보여드리러 가려고 하는데 요 녀석, 요 녀석이 밥 먹으러 왔네요. 길고양인데, 야, 하악질하지 마. 너 하악질하면 밥 안 준다. 잠시 이 녀석 밥 먼저 주고 다시 찍어야겠습니다. 어, 이제 고양이 간식 다 줬고요. <laughs> 사실 고양이 간식 주고 영상을 하나 찍었었는데 그거 말고 그냥 간략하게 다시 하나 찍어서 오늘 영상 거기서 이렇게 마무리를 지려고 합니다. 음, 아까 영상 찍기 전에 어디지? 저기 탄저병 조금 번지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다고 한 곳, 거기 식초랑 유황이랑 침투제 이렇게 넣고 나서 아까 여기 요 근방 요 근방 이렇게 부분적으로 일단은 방제를 해줬고요. 어, 고추 지금 두물고추 저쪽에서 이제 따다가 그 초반에 따던 부분 어, 여기도 조금 탄저 의심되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 한번 뿌리고 저쪽에 넘어가야겠습니다. 저쪽에 이제 여기, 여기서부터 이제 저 중반 정도까지가 이제 첫물고추 따다가 비어서 한 일주일 후에 이제 그 중반부터 뒤로 이제 마무리를 졌던 건데, 그래서 요 앞에 중간 부분까지가 꽤 많이 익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바로 두물고추 수확을 해서 어 이제 중반 정도 가니까 이제 확실히 익은 게 몇 개 없어가지고 멈췄어요. 한 이, 삼 일 뭐 정도 있다가 이어서 하면은 이제 수확할 수 있는 게 많을 것 같아서, 지금은 이제 막 한 나무에 세 개 뭐 한 네 개 그 정도밖에 이제 딸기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좀 더 익혀가지고 이제 이어서 따려고 하고, 저 중간에 가는데 이제 지금 방금 여기서 나온 것처럼 저 중간에 이제 탄저가 조금 발견되는 부분이 있어서 지금 다시 약을 조금 탔습니다. 식초랑 유황하고 침투제. 제가 해보니까 며칠 전에 이 전체적으로 방제를 한번 했었거든요. 식초랑 영양제로. 어, 탄저가 예방 효과는 확시, 확실히 어, 식초로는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몇 번 해보니까 그 탄저가 걸린 애들은 확실하게 죽어요. 이게 죽어가지고 탄저가 이미 발견, 발병한 곳에 식초를 맞으면 이렇게 다 죽어서 말라, 마르고 하는데, 그 새롭게 생기는 부분, 뭐 바람에 날라온다던가 땅에 있는 게 이제 빗물에 튀겨 올라오던가 이런 것들은 확실히 이제 새롭게 되는 거에 대한 예방은 식초로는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 바람에도 날라온다는 말이 맞는 게, 탄저가 가끔 보면 밑에랑 밑에서 중반부까지는 정말 깨끗하고 없는데 이 위에 이 위에 부분만 가끔 보면은 탄저가 시작되는 게 있어요. 위에서부터. 그런 거는 진짜 바람에 그 탄저 균이 날아가서 탄저병이 생기는 그런 현상인 것 같습니다. 바람에 날아가서. 그러니까 음, 탄저가 지금 여기도 이렇게 위에 부분이죠. 밑에 부분은 괜찮은데 지금 위에 부분에 이렇게 생기고 있는데, 탄저가 빗물이 튀겨가지고 걸리는 경우도 있지만 바람에 날아와서 걸리는 경우도 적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쪽이랑 저쪽에 아까 표시해 둔 곳 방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부분적으로 조금만 할 때는 저 살분무기 시동 걸어 가지고 저걸로 막 시끄럽게 막 부왕하고 뿌리는 것보다 그냥 이 전동 배부식 충전식이라고 하죠. 이거는 충전식 분무기, 이거에다가 약 조금 타가지고 쓸 만큼만 타서 부분적으로 그냥 해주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있고, 지금 바람이 좀 불어요. 바람이 좀 불고 있어 가지고 저 살분무기는 미립자로 날아가기 때문에 바람 불면은 그냥 죄다 엄한 대로 날아가 버립니다.
그래서 이걸로 충분히 흠뻑 적셔주고요. 그리고 양쪽 면 다 네, 하는 김에 다 하지 뭘 이렇게 그쪽만 그렇게 하고 가냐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어, 일단 지금 덥지 않은 날씨 같이 보이지만 이게 해가 한 번씩 반짝 떴다가 잠깐씩 이렇게 그늘지고 하는 거라, 또 지금 시간도 아홉 시가 훌쩍 넘었어요. 그래서 지금 잘못해서 약 쳤다가는 뜨거워가지고 약 잎사귀나 뭐 이런 게 해를 입을 수 있기 때문에 네, 부분적으로만 하고 약은 날 잡고 새벽이나 밤에 치는 걸로. 네. 여기 아까 여기였는데 작년에는 사실 제가 그, 아, 이제 더 이상 고추가 이 위에 달려있는 그런 뒤늦게 이제 나중에 달린 고추들, 그런 거는 더 이상 안 익을 것 같은 것들, 동네에서 이제 어른들도 그 위에 있는 고추는 이제 더 이상 날씨가 추워져서 익지 않는다 해서 더 이상 약을 치지 않은 시기가 있는데, 제가 그때 그 시기 전까지는 탄저가 단 한 개도 안 왔었어요. 뭐 작년에 이제 날씨가 워낙 병이 없는 날씨여가지고 운이 좋았을지 모르겠지만 작년엔 탄저가 진짜 그렇게 약을 안 치기 전까지는 단 한 번도 안 왔었는데, 그래서 저는 탄저가 어떻게 생긴지 실물로 처음 본 게 그 나중에 약을 안 쳐가지고 더 이상 밭에서 일을 안 할 때 그냥 있는 고추가, 고추들 말리고 뭐 건고추로 말린 고추들 이제 방앗간 가서 빻고 주문 들어오면 이제 보내주고, 그리고 그때 이제 그 제가 그 청년 창업농이라는 그런 타이틀이 있어가지고 이게 의무적으로 교육을 받아야 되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 의무교육 받으러 다니고 그랬을 때, 그때 이제 약을 안, 약도 안 치고 관리를 안 하니까 그때서야 이제 탄저가 와서 그 유튜브나 인터넷에서 보던 탄저 모양을 그때 처음 봤습니다. 근데 올해는 이 탄저병이 꽤나 사람 귀찮게 하네요. <laughs> 이게 그 충전식 분무기의 조금 단, 단점은 이게 정식하고 고추나무가 얼마 크지 않았을 때까지는 이거 메고 몇 번 새로 이제 물하고 배합 약재 채워가지고 몇 번 왔다 갔다 하면은 충분히 이제 뿌려지는데, 이게 나무가 무성해지면은 굉장히 이게 답답하고, 그래가지고 이제 작년에 이제 더 이상 나무가 커져서 이 거의 뭐 이 이십 리터 한 말짜리 배부식 이 말통으로 나중에 나, 작년에 나무가 커졌을 때는 거의 열 번 정도를 쳐야 됐었어요. 너무 그거는 시간도 오래 걸리고 힘들기도 하고 해서 저 고압 분무기를 이제 구매해서 저걸로 했던 건데, 어, 이 약 나오는 것도 솔직히 되게 고압 분무기를 쓰다 이걸 쓰면은 어우 굉장히 답답합니다. 그래도 이럴 때는 굉장히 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굳이 저 고압 분무기 긴 호스를 전부 풀어가지고 여기까지 끌고 와서 뿌리고 저 팔백 리터짜리 약통을 닦고 하는 수고는 없으니까 이게 농기구가 다 쓰임이 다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저는 이제, 어, 두물고추 수확은 이제 잠시 멈출 것 같고요. 지금 막 저렇게 익은 게 있긴 하지만 가까이서 보면 또 뒷부분이 시커멓거나 연두색이거나 이렇게 들리는 부분도 있어서 한 이, 삼 일 정도는 좀 더 익혀보고, 지금은 이제 따놓은 것들 잘 세척하고 건조하고, 지금 고춧가루 주문이 지금 이제 지인분들한테 이제 계속 들어오고 있어서 따놨던 것들 이제 방앗간에 가서 이제 빻아서 이제 소분 해가지고 이제 택배 작업하고 그런 작업을 이제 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